여기가 다 저희 친척들 집이에요.
아, 여기 다 친척집이고.
예, 고모집, 여기는 우리 큰언니 집.
우리가 걷던 그 거리 위에 싱그런 햇살 속삭이네. 자연스럽게.
제주의 동쪽 끝 바다에 우뚝 솟아있는 자연의 위대함과 신비로움이 느껴지는 곳. 성산 일출봉을 품고 있는 마을 성산리입니다. 마을 사면이 거의 바다로 둘러싸여 있어 오래전부터 어업이 발달해 왔는데요.
짜잔! 제 뒤에 보이십니까, 여러분? 많은 이들의 추억의 사진 속에 떡하니 자리 잡고 있는 제주의 가장 멋진 풍경 중 하나인 성산 일출봉 앞에 서 있습니다. 제가 성산 일출봉에 제일 처음 왔던 것은 아마 이 푸른 잔디밭에서 수건 돌리기를 하며 초등학교 때 어, 수학여행을 왔던 그 기억인데요. 오늘은 저와 여러분의 기억 속에 아름답게 자리 잡은 성산리 그 길을 함께 걸어보도록 합시다.
지금은 대표적 관광지로 널리 알려진 성산일출봉. 그렇다면 많은 관광객들이 찾기 전 이곳은 마을 사람들에게 어떤 곳이었을까요?
제가 오늘 즐거운 기억을 만들기 위해서 성산을 이 책과 함께 걷기로 했습니다. 우리의 기억을 드릴게요 라고 이 책의 작가님이 저기서 저를 지금 기다리고 계신다고 해서 두근거리는 마음으로. 근데 한 분이 아니라 두 분이 계시네. 선생님 안녕하세요.
아,
예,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예, 예.
<laughs> 너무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저 작가님인 건 아시겠는데 저 파트너신가?
예, 예. 아니, 마을 이장입니다.
아, <laughs> 아니 뭔가 커플룩처럼 입고 오셔가지고.
예, 예. 아, 그래요?
아,
<laughs> 예,
<laughs> 근데 그 이장님은 무사 고치 돌아 나오신 거 맞지?
막 닮아, 닮지 않았을까?
두 분? 아니, 그러니까 내가 아까 처음에 무슨 부부인가?
영화는 막 닮았다는 건데. 예.
예,
동글동글동글하고 뭔가 막 저희
남매 사이?
예,
오빠.
아, 진짜?
아, 우리 집의 유일한 엑스와이 남성. 유일한. <laughs> 예, 엑스와이.
엑스와이? 아, 그러면 이 책에서 저는 알고 있지만 아홉 남매가 나오잖아요.
예, 예. 예. 예, 예.
그 아홉 남매 중에 only one.
유일한, 예.
예,
하늘이 내려주신 아들.
아, 비, 비남이.
어머니를 살게 해주시는 아들.
이 책 속에 있는 기억은 그러면 이장님의 기억도 있고 작가님의 기억도 있고.
네, 네.
예, 예.
저한테 성산 일출봉은 수학여행 때 초등학교 때 와가지고 저기에서 저 손수건 돌리고 하는 도시락 먹었는데 이제 저기 못 들어가게 된 것 같던데 아까?
아, 맞습니다. <laughs>
예.
아, 예, 지금 저 문화재 보호구역으로 돼 있어서 그 저희가 이제 오늘 촬영 때문에 사전에 그, 예, 허락, 허락을 다
아, 예. 사전에 다 허락을 받았으니까.
아우, 이장님 댁으로.
받았습니다. 예, 예.
멋있습니다.
와, 오픈!
응.
열려라 참깨! 성산일출봉의 문이 열렸습니다.
응.
비밀의 문이 열리듯 열린 드넓은 잔디밭. 안으로 들어갈수록 예전의 추억들이 새록새록 떠오르는데요.
옛날에는 이 길이 일출봉 올라가는 길이 이 길밖에 없었어요.
네. 아, 저 길이 아니고 맞지?
응. 예, 저쪽 길이 없었고, 예, 요 길로만 이렇게 오르락 내리락 했죠.
이쪽 길로?
그래서 우리 집이 일출봉에 가장 가까운 집이었어요.
음.
우리가 이게 보시다시피 여기는 그 산림이 숲이 없어요, 전혀.
예, 예.
땔감을 저 일출봉 안에서
그 땔감이라는 게 나무가 아니고, 어, 초, 철, 철.
지들 거, 지들 거. 철, 철
철, 철, 응, 철,
응, 철. 응,
배워가지고, 아.
철.
응.
초등학교 삼 학년 때부터 일출봉 올라가서 그 땔감 해가지고 일로 오는데 내려올 때는 너무 뭐하니까
굴러서 오시고.
응.
이걸 막 굴리, 굴려요, 굴려.
<laughs> 진짜요?
예, 저 소나무 우거진데 성사진데 우리가 그 저기 이렇게 그 썰매 탔던 그 부분에서부터는 여기까지는 쭉
음. 아.
쭉, 음.
굴리면서 굴리면서 그냥 막, 예,
재밌었겠다.
철 굴러감자 하면 철이 쭈르르 쭈르르
예, 예,
아. <laughs>
들어오고 우리도 쭈쭈쭈쭈쭈쭈쭈 내려오고.
예, 예.
<laughs> 여기가 이제 수마포, 통밭달, 오정개, 우뭇개 이렇게 있으면 동마다 동네마다 아이들이 자기네가 가는 바다가 따로 있어요.
음. 음. 음.
그 예를 들면 우리는 여기 수마포가 가까우니까 수마포 바다가 저희들의 주 놀이터.
아.
어. 아니 오늘 스쿠버 다이버들 많이 왔네.
그러니까. 아, 나도 퐁당 들어가고 싶다.
아.
음.
오.
시원하겠다. 두 분은 그러면 이, 이분들처럼 놀진 않았을 거 아니에요?
수영을 어느 정도 했냐면은 지금 저기 있는 저 바위가 물속에 보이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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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게 앞빌레예요.
어.
앞빌레.
그다음에 이쪽에.
그 다음에 요쪽이가 뒤, 뒷빌레예요.
응.
앞빌레에서 뒷빌레까지?
그 앞빌레에서 뒷빌레까지 가서 터치하고 오는 거.
돌아오는 거.
이야.
응.
선배들이, 형님들이 앞빌레에서 뒷빌레 왔다리 갔다리 해야 그때야 자기네 멤버로 인정을 해주는 거예요.
인정해. <laughs>
성산리 아이들에게 성산일출봉은 놀이동산 같은 곳이었습니다. 처음 수영을 배우는 수영장이자 친구들과 어울려 신나게 뛰어놀던 놀이터. 자연이 선물한 최고의 놀잇감들이 늘 주변에 가득했습니다.
들어오세요, 들어오세요. 어? 들어와. 신발 벗고, 신발 벗고 너무 좋아. 여기 완전 시원해.
너무 좋다.
그 중에서 바다는 때로는 위로가 돼주고 때로는 친구가 돼줬습니다.
어릴 적에 이 바다는 솔직히 오빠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저희들의 모든 어린 시절의 모든 걸 담고 있는 바다예요. 엄마한테, 어머니한테 혼이 나도 도망왔던 곳이 여기고 또 어머니가 해녀였거든요.
음. <laughs>
그래서 어머니가 와서 잠수 일을 하거나 그럴 때 도와주러 왔던 곳도 그렇고.
아. 음. 이 책에도 나왔던 곳이잖아요. 이 수마포 어디 어디.
예, 예, 맞습니다. 여기에 보면 이제 엄마의 바다라고, 바다를 보면 가슴이 두근거린다는 엄마. 작은 파도 소리에도 바다가 부르는 것 같아 수마포로 뛰어갔다는 우리 엄마. 바다 내음이 좋아 여름이면 수마포 해안에 앉아 수없이 많은 시간을 보냈다는 엄마.
어머니는 지금
어머니는 지금 아흔두 살이 되셨고요.
와!
음, 어머니는 이곳을 이, 잊었을 거예요, 아마. 어, 몇 년 전부터 어, 기억을 좀 잊, 잃으셨어요.
네. 아, 치매가 오셨구나.
그래서 예, 예, 예. 그래서 엄마는 잃었지만 저는 이 책 속에서 어머니를 계속 읽어주면서 기억하게끔.
음, 어. 어, 너무 마음 아프다.
예.
아, 이제야 좀 알 것 같아요. 여기 아까 엄마 얘기해 주시니까 더더욱 우리의 기억을 드릴게요 라는 게 나한테 준다는 게 아니라 어머니께도 드린다는 그게 있습니까?
네, 네, 네. 이 책 속에 저희들 기억이 다 있기 때문에 어머니가 기억이 없더라도 우리의 기억을 드리면 어머니 기억이 채워지는 거라서 그런 의미로 이 책을 써본 거예요.
어, 우리가 드릴게요. 아, 효녀다, 효녀. 너무 아름답습니다, 진짜.
음, 네.
한평생 거친 바다를 일구며 자식들의 몸과 마음을 넉넉하게 채워줬던 어머니. 이젠 자식들이 어머니의 잃어버린 기억 속 빈자리를 차곡차곡 채워줄 차례입니다.
저희 어머니 살고 있는, 예, 저희 고향집, 저희가 태어난 집.
아, 여기 어머니 사시는 집이 여기구나.
옛날에는 초가집이었다가 초가를 부숴서 슬라브 집을 지었다가 이제 예, 예, 오빠가 이제 어머니 편하게 사시자고 새로 또 어머니 집을, 예, 예.
그렇다, 이제 건물이 올라갔네. 이야, 뿌듯해하시겠다. 여사님의 집으로. 아, 여사님 저기 계신다.
어, 어머니.
아전 안녕하세요.
<laughs>
니니?
아유, 어머니.
응?
꼭 오연옥 여사님 여기 책에 나오는 어른이 난 만나보고자 왔어.
<laughs> 응, 응.
야, 책에 나온 것처럼.
아이고 고맙습니다.
아이고, 이렇게 책 쓰는 딸도 있고 얼마나 멋져.
고맙습니다. <laughs> 아이고 어떻게 좋고.
<laughs> 어머, 이쪽에, 이쪽에, 이쪽에 앉을까? 천천히 잡고, 잡고, 또 잡고.
아이고 멍탱이가 대부난. 왜 걷지도 못하고 멍탱이가 된들.
응.
삼촌처럼 멋있는 사람이 되면 좋겠다.
응.
아이고 왜 태어나게.
<laughs>
나가 무시가 멋있니 멍청구리 알미.
아니야, 최고야.
아니야. 최고, 최고.
멍청구리가
이야,
응.
되겠는데.
삼촌 덕에 세상에 나온 사람이 몇 명 있고게? 예.
어머니 몇 명 나왔지, 우리? 어머니 덕에?
왜 이집을 알지?
<laughs>
멍청구리가 되버리니.
뭐 아들 이름은 절대 잊지 않으면서. 아들 이름은 못 봐.
임명철 아니?
어, 아들 이름은 정말 잊지 않으면서.
오.
그럼 딸은 몇 명이지?
다른 다른 명사는 그렇구나.
하나, 하나 아니고, 둘 아니고, 셋 아니고, 넷 아니고, 다섯 아니고, 여섯 아니고, 일곱 아니면 그 다음 몇 명이지?
몰라, 일곱 여덟인가?
어, 어, 여덟 명 그렇게 많이 낳아서 잘 키워주셨네요, 어머니.
와.
천구백삼십 년 어느 늦은 겨울날에 태어난 오연옥 할머니는 태어나자마자 엄마를 잃고 외할머니와 살았어요. 아기 심청이를 살리기 위해 심봉사 할아버지가 이 집 저 집을 돌아다니며 젖동냥을 한 것처럼 우리 오연옥 할머니의 외할머니도 아기였던 오연옥 할머니를 살리기 위해 젖동냥을 해야만 했어요.
어, 어떡해, 눈물 나.
음,
<laughs>
병이 두 개.
음, 그지? 오연옥 할머니의 외할머니는 오연옥 할머니가 누구에게도 기죽지 않고 어디서든지 당당하게 행동할 수 있도록 키우려고 노력했어요. 내가 이거 읽을 때마다 <laughs> 눈물이 나서.
늘 강하게만 보였던 어머니의 작고 여렸던 어린 시절. 열다섯 살에 물질을 시작해 소녀 가장이 되고 꽃다운 나이에 결혼해 구남매를 낳아 기르기까지 그 인생 여정의 고단함이 참 길고 길었습니다.
아, 우리 아버지가 마을 일만 하셨지 가정은 전혀 돌보지 않으셨던 분이세요.
아이고, 아기 낳을 때 한 번도 들여다보지 않은 스타일.
응, 리사무소, 어, 뭐 리장, 어촌계장만 하시면서 아홉 오누의 모든 뭐 생활 이런 것들은 다 어머니가 책임지셨지.
<laughs> 음.
단 한 번도 쉬어보시를 않으셨지. 않으셨고 아홉 오누리를 위해서 평생을 다 바치셨고 바치시다가 나중에 정말 이제 됐다, 나 열심히 했다라고 할 때 기억을 좀 잊, 잃으셨어요.
음. 음, 음.
눈이 벌겋게 바닥에 가, 가고 네가 물질해 그래가 돈 벌 생각만 하고.
음. 예.
맞아. 기억나시는구나, 어머니.
폐게 그거 경훈이가 아이들을 다 키운 거지.
어,
야, 고생한 기억은 막 나?
그렇지.
나지.
응.
음. 삼촌 행복한 기억도 나? 좋았던 거.
좋아.
좋았던 기억. 제일 행복했던 건 언제?
아이들이 저 말도 잘 들고 착하니까 그러니까 내가 사는 것이 좋았어.
어. 음. 음, 그, 그 기억이 자꾸 나요?
음.
행복했던 기억도? 음, 좋겠다. 삼촌은 자식을 많이 낳아서 행복도 더 많은 사람 닮아마시 부러워.
오늘은 기억이 좋으시네. 이 책 읽어주시면 맨날 나 이렇게 고생인 살아샤, 나 고생해샤, 거짓말 아니냐 이렇게 하시는데 오늘은
음.
아주 젊은 때야 고생했지 내가.
아, 응, 응.
고생 안 한 아이들 다 키워주냐?
맞아, 맞아, 어머니 고생하셨지. 고생 엄청 많이 하셨어.
연. 맞아, 맞아. 여기 또, 하, 오! 오케이! 기억으로 끝납시다. 최고, 최고.
잊어버렸지, 잊어버렸어.
이야, 이거 진짜 내가 이런 영광.
글도 잊어버리니까 이제.
여태까지 오신 길, 앞으로 가실 길을 정말 더 응원하는 마음으로 마지막 여러분 다 같이 박수! 삼촌 박수! <laughs>
아이고 고맙다.
어머니 바이바이 해봐.
바이바이.
응.
감사합니다.
자꾸만 기억을 잃어가는 어머니와 곁에서 어머니의 기억 속 빈자리를 다시 채워가는 구남매. 그 따뜻한 사랑에 왠지 모르게 가슴이 저릿저릿합니다.